천지연 폭포에 왔어요. 야, 수량이 많아서 너무 멋지네요. 높이가 무려 22m라고 합니다. 야, 관광객이 엄청 많습니다. 가는 폭포도 떨어지고 있고, 또 기암괴석을 따라 오른쪽으로 오면 진짜배기 천지연 폭포가 떨어지고 있습니다. 안 보고요. 예, 한번 구경해 보세요. 걸어서 얼마 안 되는데 정말 멋지네요. 천지연 폭포 가는 길에 징검다리도 있네요. 제주도 할아버지들이 다 나왔습니다. 제주도 할아버지들이 모두 나오셔서 나래미를 썼습니다. 키순입니다. 한라산 연회천에서 흘러내려오는 물인데 항상 수량이 많고 깨끗하답니다. 물이 엄청 많이 흘러내려가죠. 폭포 수량이 많아서 흐르는 계곡물도 아주 맑고 물이 많습니다.